안녕하세요. EBTS 협동조합의 한 달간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간 뉴스룸입니다. 햇살이 뜨겁게 내리쬐는 계절 6월입니다. 본격적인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생생한 이야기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조합연합 한마음 대잔치가 지난 23일 구미시 박정희 체육관에서 성황리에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알까기에 이은 두 번째 대규모 행사로 조합원 간 소통과 화합을 위한 자리로 마련됐으며 시니어 조합원들이 직접 무대에 올라 플래시몹 경연 대회를 펼쳤습니다. 참가자들은 독도는 우리 땅과 아파트 음악에 맞춰 열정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였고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와 환호 속 무대는 축제의 분위기로 가득했습니다. 심사위원으로는 코미디언 김학래, 지영옥 씨를 비롯해 이정화 독도지킴이 그린연합 회장이 함께해 행사의 의미와 흥을 더했습니다. 조합은 앞으로도 조합원들이 함께 즐기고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문화행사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지난 12일 연어투자 파트너스와 함께 경북 경산 대임지구의 시니어 전용 조합 아파트 건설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사업 예정지는 대구 도시철도 2호선 임당역 인근으로 약 700세대 규모의 단지가 조성될 계획입니다. EBTS 협동조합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고령화 시대에 걸맞은 새로운 복지형 주거 모델을 제시하고 조합원들의 주거 안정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겠다는 방침입니다. EBTS 협동조합은 경산시에서 열린 자인 단오제에 참여해 조합원들이 준비한 열띤 플래시몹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이날 무대는 관람객들의 큰 호응을 받았으며 현장의 열정적인 분위기는 MBC 생방송 시시각각을 통해 방송되며 더욱 주목을 받았습니다. 조합 관계자는 지역 전통문화와 함께 호흡하며 조합원들의 활력을 나누는 뜻깊은 자리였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방식으로 지역사회와의 연대와 문화 참여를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태안과 포항연수원에서 지점 지국장을 대상으로 한 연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연수는 조직 내 리더십을 강화하고 조합의 가치와 비전을 공유하기 위한 자리로 마련됐으며 참석자들은 강의와 토론, 현장 체험 등을 통해 조합의 미래 방향과 역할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를 나눴습니다. 이번 연수를 계기로 조직 내 소통 강화는 물론 실질적인 정책 실행력 제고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EBTS 협동조합은 6월에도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7월에도 조합의 걸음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EBTS 월간 뉴스룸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